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일일 띠별 운세, 오늘도 건강하시고 편한 하루, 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님까지입니다. 오늘 토끼띠님들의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내가 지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또 내가 마음이 어떤 약한 부분에서 비롯되는 건데요. 반복되는 어떤 지침, 해놓고 내가 왜 이랬을까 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내 마음속에서 알 수 있는 거니까 혹시 그런 거 문제가 있다면은 또 미리 토끼띠님들 마음에서 또 냉정하고 강하게 마음 먹으셔서 또 내가 지치는 또 그런 하루는 되지 않기 바랍니다. 범띠님들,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일이 내가 확신, 확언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하루입니다. 무언가를 행하지 않아도 나는 꼭 뭐 예를 들어 이달 안으로 무언가를 할 것이다. 이달은 좀 조금 남았으니까 뭐 다음 달 안으로 뭘 한다. 올 안으로 나는 꼭 무언가를 할 거야. 할 수 있어. 한다, 한다. 확신, 확언 하시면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가 99.9% 이루어질 수 있는 굉장히 긍정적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하루 범띠님들 확신하고 확언해 보세요. 그럼 내가 바라고 원하는 일이 꼭 한 가지나마 이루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소띠님들, 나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는 하루가 되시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돈이 필요하다. 금전이 필요할 시 또 내가 일을 함으로써 거기에 따른 또 금전의 어떤 결과, 소득이 나에게 있는 하루입니다. 아니면 또 나 자신을 위해서, 나 어떤 개인적인 또 나 자신을 위해서 무언가 투자하는 하루가 되시면 또 굉장히 개발적인 하루가, 발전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나의 능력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지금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 누군가도 내 옆에 있는 거죠. 이거는 외적인 능력뿐 아니라 나의 내면도 꽉 차 있는 거죠. 나의 내적인 능력까지 갖추어져 있다라는 거랍니다. 그래서 확신, 확언도 가지고 내가 정말 나 능력 있어, 나 잘났어, 이렇게 당당하게 내가 마음에서 어떤 외부적이든 내적이든 큰 소리를 쳐도 된다는 거죠. 나의 능력을 믿고 나 개인의 능력을 믿고 당당해지라는 메시지입니다.
돼지띠님들, 어떠한 아이디어가 오늘은 막 이렇게 일어나는 어떤 새로운 일에 대한 열정이 무궁무진하게 일어나는 하루입니다. 네, 그래서 의욕이 생기는 거죠. 갑자기 무언가 막 뭐 하고 싶고 또 예전에 했던 거 할까 새로운 거 할까. 예, 그리고 이제 현재 뭐 하고 있는 분들은 공부라던가 또 어떤 창의가 필요하고, 예, 그러신 분들은 오늘 또 몰입해서 집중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어떤 능률이 효과적인, 예, 상황이 될 것입니다. 개띠님들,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신다고 합니다. 예, 어제까지 좀 무료했고 생활이 뭐 그다지 재미가 없었다면, 네, 오늘은, 예, 긍정의 변화, 예, 개개인에게 어떤 변화는 다 틀리겠지만 어쨌든 좋은 변화가 올 거라는 거죠. 예, 긍정의 변화이기 때문에 어떤 생활의 활력이 생긴다거나 뭐 의욕이 생기고 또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겁니다. 닭띠님들, 오늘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그 소원 한 가지 빌어보시라는 겁니다. 예, 소원을 빌면 마음속에서, 예, 그 소원이 간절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하루, 예, 또 기도를 하시라는 거죠. 열심히 오늘 하루도 기도를 함으로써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게 이루어질 수 있는 닭띠님들의 오늘 메시지입니다. 원숭이띠님들은 과거에서 현재로 이어져 오는 어떤 상황인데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예, 그 아팠던 마음이 자꾸 생각이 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의 메시지는 반대입니다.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과거에 그 아팠던 생각을 자꾸 함으로써 나에게 어떤 긍정의 효과는 없지 않습니까? 예, 자꾸 부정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예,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들은 다 잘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나도 잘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양띠님들, 마법사 카드, 예, 내가 무언가 준비가 다 되어 있고 출발할 수 있는 그런 확신이 되신다면 오늘은 출발을 과감하게 하시라고 합니다. 예, 진취적으로 앞으로 행해 나가시고, 예, 이제는 머뭇하지 마시고, 그리고 만약에 또 준비가 조금 덜 돼 있다, 예, 그러신 분들은 또 준비를 철저히 하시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고요. 예, 마법사는 말 그대로 내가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말띠님들, 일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이고 능률이 좋고요. 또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또 나 자신이 인정받는, 나 또한 또 내가 이 정도면 지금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는 하루, 또 굉장히 일이 됐던 나의 개인적인 거가 됐건 만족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신다고 합니다. 뱀띠님들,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잘 다스리는 하루가 되시랍니다. 예, 내 마음의 평정심을 찾으라는 거죠. 예, 일과 뭐 다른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제일 우선인 거가, 예, 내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림으로 해서, 예, 그 안에서 내가 원하고자 바라고자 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질 수, 예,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용띠님들, 무언가 결정할 거가 갑자기 나에게 생깁니다. 예, 선택할 거죠. 누군가 나에게 조건을 제시를 할 겁니다. 미비하게 아니면 혹할 수 있게. 그래서 내가 약간 거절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죠. 그런데 그 결정은 조금 신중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당장은 무언가 막 성사가 될 것 같고 굉장히 진취적으로 긍정적으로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게 그렇게 결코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결정에 있어서 좀 더 신중하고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결정하시라는 거죠. 현재 지금 내 자리에서 가만히 있어도요, 나는 안정적이거든요. 금전이든 무엇이든. 그래서 용띠님들 결정할 문제는 오늘 좀 신중하고 좀 냉정하고 냉철하게 판단해서 결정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벌써 2월 24일 주말이 되는 거죠. 예, 늘 건강하시고요. 네, 또 감기 관리 잘 하시고 예, 오늘도 또 편안한 하루, 예, 원하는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